폭풍 전야와 같은 고요함이 느껴지는 이곳은 전남 나주호다.
아, 오랜만에 또 장화를 신고 물속에 들어왔는데, 야, 이게 또 얼마만이냐. 아, 좋다. 자, 과연 배스들이 잘 나와줄지 여기서부터 한번 시작을 해보자. 물색도 적당히 흐리고. 자, 저는 탐색. 자, 모처럼 제가 또 이렇게 바지 장화를 신고 물속에 들어왔습니다. 아, 아직 일교차 때문에 아침 기온은 정말 추운데요. 이제 뭐 해가 올라오기 시작을 했으니까 또 모처럼 기대가 됩니다. 바로 이곳은 나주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근심 걱정 아무런 생각 없이 오늘은 좀 스트레스를 푸는 그런 낚시를 할 생각입니다. 저는 에볼루션 리부트 서승찬입니다. 자, 배스들이 잘 있었을란지. 왔어. 바로 오네. 아, 갔어.
배서들의 드림필드 나주호에서 에볼루션 서승찬과 배스의 스릴 만점 한판 승부가 펼쳐진다.
확실하게. Fish. Fish. 오, 힘. 아, 이거는 피시. 말할 틈을 안 줍니다. 아, 이제 힘들다. <laughs>
누군가는 최대어 기록 경신을 위해, 다른 누군가는 파이팅 넘치는 손맛을 위해 찾아가는 전남권 배스 낚시의 메카 나주호. 낚시하기 좋은 계절인 만큼 이른 아침부터 긴장감이 감도는 이곳 나주호에서 에볼루션 서승찬이 봄배스 탐사를 시작한다.
아, 이제 따뜻하다. 자, 정말 오랜만에 찾아온 만큼 정말 제가 억누르고 있지만 기대감은 정말 이만합니다. <laughs> 나주호이기 때문이죠. 개인적으로도 뭐 나주호 왔을 때 실망한 적이 단 한 번도 없었기 때문에 모처럼 리부트죠. 나주호도 제가 낚시를 좀 쉬었던 그 수년 동안 어떻게 변해 있을지, 예전 모습 그대로일지 정말 기대를 하면서 낚시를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좋은 필드라고 늘 좋을 수만은 없는 그런 자연 환경이기 때문에, 자, 에볼루션 리부트를 통해서 제가 다녔던 필드들 또 새롭게 리부팅해서 새롭게 세팅을 하는 그런 것도 정말 좀 필요한 것 같습니다.
시시각각 달라지는 필드에서 오직 경험이나 기억에만 의존하지 않고 새로운 도전을 즐기는 것. 이것이 바로 에볼루션 리부트다.
첫 포인트로 들어온 곳에 물색이 상류에서부터 많은 흙탕물이 유입이 되고 있는 그런 상황이죠. 맑다가 바람에 의해서 흙탕으로 싹 변해서 연막탄이 깔리는 것 같이 그런 흙탕물이 지는 것은 경계심을 줄여줄 수 있는 좋은 현상일 수가 있지만, 바람이 불지 않고 이렇게 잔잔한 상황에 흙탕물이 쫙 유입이 돼 있다. 그럼 아마 흙탕물과 맑은 물의 경계 지점까지 배스들이 포진을 할 가능성은 있거든요. 근데 지금 제가 이 수면의 물 속에 들어왔을 때는 그 경계 지점이 어딘지 알 수 없을 정도로 흙탕물이 제법 광범위하게 지금 유입이 돼 있는 것 같습니다.
갑자기 밀려드는 흙탕물이 배스들의 진입을 막는 것 같아 보인다. 분명 봄 배스들이 자리 잡고 있어야 할 이곳에서 흙탕물로 인한 어려움이 예상되는 가운데 현장 상황을 체크하며 배스들의 상태를 짐작해본다.
수면도 흐트러지는 바람과 일조량, 베이트 피시의 조건은 좋으나 바닥의 조건도 좋지만 배스들의 반응이 없습니다. 그렇다면 이동을 해야겠죠. 아쉽네. 첫 자리부터 기대가 컸었는데. 물골, shallow, 물골, brush, timber brush. 야,
흙탕물을 피해서 물골이 자리 잡고 있는 주변을 탐색해본다.
물골 자리를, 자, 이 물골에서 올라타는 브러쉬 지형이 잘 발달되어 있는 그런 포인트인데, 야, 이 좋은 자리에 또 베이트 피시가 눈에 지금 보이질 않고 있거든요. 다른 연안 shallow에는 그래도 베이트 피시는 잘 목격이 됐었는데, 좋은 물골을 끼고 있는, 그리고 물골에서 올라탈 수 있는 shallow flat한 지형에 이렇게 잡목들이 잘 발달되어 있는 정말 좋은 봄철 포인트인데, 아쉬운 것은 또 베이트 피시가 아직 목격이 되고 있질 않습니다.
훌륭한 포인트 여건이 형성돼 있음에도 불구하고 베이트 피시나 배스의 움직임이 전혀 포착되지 않는 상황. 이번엔 루어를 교체해본다.
자, 텍사스 리그로 교체.
과연 텍사스 리그로 나주호 첫 배스를 만날 수 있을까?
오케이. 오케이, 좋아. 어우, 감지마. 감지마. 오케이. 아, 오케이. 오우, 힘, 드래그를 치다니. 후. 야. 아. 아, 드디어 물골 끝자락에서 입질을 해준 나주호 배스입니다. 후아!